평화롭게 러닝을 하고 있는 바키, 그리고 반대편에서 러닝을 하는 오마. 무언가 이끌리듯 동시에 옆을 보게 된 두 사람. 그리고 갑자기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때 카즈오가 와버리고
だ。
쫄튀한 바키
どうかしたんですか？
いや。
가 아니라 음흉하게 몰래 보고 있죠. 시장 최강을 가리기 위해 만들어진 지하 투기장. 그리고 일본의 비즈니스를 결정짓는 권원회, 미친 인간 도쿠가와와 메치도는 대항전을 기획해버렸습니다.
いきなり対抗戦をやるなんて言い出しやがった。
東京ドームの中に。
오마가 원정 시합으로 도쿄로 왔고,
起源は遡ること徳川光圀によって開かれ、
우연히 권원회의 시작도 칠 대 쇼군인 도쿠가와 이에츠구 때문에 생겼었습니다. 뿌리는 아주 유사한 두 대회, 심지어 도쿠가와와 메치도는 꽤나 친한 사이죠.
大勝負を酒の勢いだけで。
권원회와 지하 격투기의 대항전은 과거에도 한번 있었었고,
地下闘技場戦士を、
과거 지하 격투장 대표는
その戦士の名は。
オロチ先生が。
바로 일본 가라데 원탑 오로치 도포. 아주 오래전에는 꽤나 쳤지만 지금은 웃음벨인 남자, 흉악 사형수 도리안과 싸웠었습니다.
やれやれ。
첫 공으로 쓰레기 던지기를 했고 바로 하이킥까지.
すまんな、レツ。先にやらせてもらったぜ。
은연중 레츠보다 강하다는 듯한 구역질 나는 멘트. 이 틈에 도리안이 화둔 호구와수를 쓰자 도포는 돌려막기 기술로 불을 막아버렸죠.
俺も火炎放射器でも持ってく。
하지만 나대자마자 손이 잘려버렸습니다. 도리안이 사용한 실은 티타늄으로 만든 첨단 과학 소재로 만든 것.
かかったラインはおそらく雲の。
도포가 깝치면서 발차기를 할 때 손에 줄을 걸었죠.
まだ続けるかね、グランマスター。
신내다 조져버린 상황. 하지만 도포는 가라데 수련으로 수만 번 찌르기 연습했을 때 수십 번 손가락이 부러진 고통을 겪었었습니다.
いっそ指なんか全部なくなっちまえばいい。そうすりゃ思いっきりぶち込めるって。
손가락이 없는 것이 오히려 좋다를 시전했었고,
夢が叶ったぜ。
손가락이 없어서 주먹을 더 잘 써 이득이라고 했었죠. 하지만 입을 턴 것과 다르게 런을 했습니다. 심지어 레스의 싸움까지 방해하고 도망친 부끄러움이 없는 에겐남 도포. 후다닥 런을 친 뒤 다시 도리안 앞에 나왔었죠.
발을 붙이고 다시 왔습니다.
気持ちいい。ありがてえもんだね。
손가락이 없어서 오히려 좋다 해놓고 바로 도망친 뒤 병원에 갔고,
うわ、先っぽ。 <laughs> 氷漬けか。
손이 못 붙을까봐 무서워서 얼음까지 챙겼었습니다. 개싸 파남자죠.
ミスター海王復活しちまったぜ。
수왕 그 잡채인 도포, 이런 에겐남이 과거 권원회의 싸움에서 지하 격투장 대표로 출전했었고,
どっちが勝ったんだ？
그리고 도포답게
分かっているのは対抗戦後に親父が休養を余儀なくされた。
육 개월이나 요양을 했던 도포.
おいおっさん。
あ、なんだてめえ。
이때 도포를 만난 사파인. 사파인은 반갑게 인사하는데
俺は
선빵을 꽂아버립니다. 하지만 주먹이 안 통하자
口はともかくこっち親父さん譲りってわけか。
바로 아빠 친구라고 해버리죠. 과거 대항전에서 도포의 상대는 사파인의 아빠였습니다.
ミスターオロチ、誇りに思ってたぜ。
한편 바키 시리즈의 올리버와 겐칸 아슈라 율리우스.
どこも隙がない。
お前こそ見事なものだ。
갑자기 서로 빨아주기 시작하고
決着をつけなければならないようだな。
望むところさ。
갑자기 팔씨름 시합을 하는 두 사람. 센과 시부카와가 처리합니다. 그리고 시합 구경을 하는 쩌리들.
あのジャパニーズヤンキー、いい度胸だぜ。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죠. 룰은 무기 사용만 불가능하고 마지막 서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것으로 삼 판 이 선 승제입니다.
片原さやかです。
解説ジェリー・タイソンだ。
첫 번째 권원의 대표는 렐레이 마스터 사파인, 바키 측은 십오 세 야쿠자 두목이 된 하나야마 카오루. 유효타를 먼저 꽂은 사파인, 익숙한 기합을 놓고 신나서 갭해버리지만 안붕펀치를 맞아버리죠.
聞いたことがあるぜ。一切の鍛錬をしたことがないらしい。
한 번도 단련해본 적이 없는 하나야마. 그리고 전투복장 티팬티룩으로 갈아입습니다. 역해가 노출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강해지는 것과 같은 느낌이죠.
来い。
티팬티룩은 과거 흉악사형수 스펙과 싸웠을 때와 같은 전투복장, 등에 엄청난 문신은 협객이었던 선대 때부터 내려온 전통이었습니다. 하지만
男立ちじゃねえ。
문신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하나야마.
何言われるんですか。二代目。
完成じゃねえ。
홀로 어딘가로 나갔었고 전화를 받은 부하들.
先代を取った富澤会に二代目が乗り込んだだと。
십오 세 하나야마는 다른 야쿠자 사무실을 홀로 습격했었죠.
二代目
よくしやがってんだろう。
등에 수많은 칼자국을 만들었고 이제 진짜 협객이라고 했었습니다. 스펙과 싸웠을 때처럼 비슷한 자세를 잡는데 노가드로 싸우는 두 사람. 얼굴에 정타를 맞지만
それを待ってたぜ。
오히려 노리고 있었던 사파인. 흔들리는 하나야마. 무릎까지 꿇어버리죠. 과거 스펙이 총알을 입에 넣고 터뜨렸을 때도 정신을 잃지 않고 스펙을 좁혔지만 사파인의 킥으로 기절할 뻔한 하나야마.
花山が膝を頭を取れて平気なのかよ。
오히려 유효타를 더 맞은 사파인이 더 멀쩡한 상황.
奴はごさいの時から頭を鍛え続けて。
사파인이 다섯 살 때부터 미친놈처럼 돌과 망치에 머리를 박아서 단련시켰기 때문에 두개골은 강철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입을 터는 도포.
頭だけじゃねえ。体中の骨もラウェイの激しい修行、頑強になっている。
또한 사파인의 무술은 무에타이가 아닌 천년 역사 미얀마 렛웨이. 가장 큰 특징은 방어는 거의 없고 올 공격인 점. 사파인은 미친 듯한 수련 후 골절과 회복을 반복해서 엄청난 골밀도로 방어는 필요 없고 공격만 할 수 있게 됐죠. 상대방이 무슨 공격을 하던 전부 맞는 하나야마에게는 상성인 사파인. 하지만 사파인을 잡아버리고 엄청난 악력으로 쥐어뜯어버리죠.
力こそ技。
과거 스펙에게 rear naked choke를 당했을 때와 같은 상황.
花山の握力って握力重ねたトランプの一部を引きち
스펙의 팔을 뜯어버린 것처럼 사파인의 팔을 뜯어버린 뒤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개패버리는 하나야마.
まさか。まだだ。
과거 스펙을 개패고 난 뒤 멘트와
まだやるかい。
같은 멘트를 해버리죠.
まだやるかい。
그리고 끝까지 덤비는 사파인, 필살기인 머리통으로 주먹막기 권법을 써버리죠. 레이에게 사용했던 것과 같은 기술. 그리고 하나야마의 손가락은 아작나버렸습니다. 가토도 정타를 날렸었지만 손가락만 부서졌던 것과 똑같은 상황. 망치로 머리통을 맞는 훈련을 해서 가능한 것.
これを狙っていやがったのか。
花山の全力の拳を。
하지만 가토와 다르게 카오루는 부러진 손가락을 대충 맞춰버리죠. 이번에도 펀치는 돌대가리에 적중해버리고 미친놈처럼 한 곳만 공격하는 두 사람.
こ、ここで差がつきました。
이겨버린 하나야마
サーパイン
가 아니라 이번에는 안면에 꽂아버리고 기절해버리죠.
第一試合勝者花山薫。
花山。
바로 다음 경기는 바키의 형 잭 한마. 인간 도시락 삼 호 잭 한마는 바키 이복형이지만 타고난 몸은 허약했습니다. 하지만 걔 미친놈처럼 엄청난 양의 약을 먹어 개 미친 근육을 완성했었지만 지하 투기장 결승전에서 바키에게 졌었죠. 그 후
別人じゃないか。まるで体格がまるで違う。
이번에는 골 연장 수술까지 해서 백구십삼 센티미터에서 이백십삼 센티미터까지 키운 잭. 다리가 길어진 만큼 리치까지 길어졌습니다. 잭의 입이 찢어진 이유는 피클과의 격한 키스로 부상을 입었기 때문. 잭의 상대는 약물과 수술로 강해진 잭과 정반대로 선천적인 재능 있는 쿠레 일족의 에이스 쿠레 라이안. 마치 옥수수 품종 개량처럼 강하게 태어난 것이죠. 비슷비슷한 난타전 같아 보이지만 저 다운된 잭. 그리고
やつと別人じゃねえだろうな。
입을 털어버리는 개량 옥수수. 엎어진 채 반응도 못하는 잭.
線は偽物。
이 아니라 오라오라로 개패버리죠. 골 연장술까지 해서 미친듯한 리치를 이용한 잭.
強くなるために全てを捨てたやつ。
来るぜ。
쿠레 일족의 필살기인 해방술을 사용하죠. 평범한 사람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삼십 퍼센트만의 신체 능력을 활용하는데 쿠레 일족은 품종 개량을 통해 이 비율을 늘렸고
能力の解放率は個々の資質にひゃくパーセントじゃ。
라이안은 백 퍼센트까지 신체 능력을 사용할 수 있죠.
ごくわずかなものしかたどり着けぬ境地。
천연 도핑을 해방해버린 라이안. 잭은 경기 도중 약을 빨아버리죠.
やってみろ。
하지만 반응도 못하고 찌발리는 잭. 그대로 밟아버리기로 굳혀버리는데
慌てるな。
잭은 이 페이지로 변해버리고 토를 해서 근육에 있는 모든 스테로이드를 제거해 덩치를 줄입니다. 과거 바키와의 결승전에서 사용했던 필살기.
マックシング。
그런데 바키의 멘트,
イカれてる対イカれてる。
레츠워치의 멘트와 비슷합니다.
面白い。
다시 난전이 시작되는데 잭은 찐찐 필살기이자 피클과 진하게 나눴던 딥 키스, 아니 물어뜯기를 해버리죠. 페어플레이하는 라이안과 다르게 주작 그 잡채인 도시락 사무. 이번에도 물어뜯으려고 하는데 목을 잡은 라이안 그대로 기절시킵니다. 하지만 도시락 삼 호, 과거 피클에게 찌발리고 병원에서 일어난 뒤 구질구질하게 다시 피클을 찾아가려고 했었죠.
おお、やれやれ。
兄さん！あんたはもうファイターとして終わりなんだよ。
피클은 잭이 두 번째 기절했을 때 피클은 그를 안고 옥상으로 갔었습니다. 그리고
食料としての保存を試みたのである。
비상식량 육포 취급을 받았던 도시락 삼 호. 이번에도 구질구질하게 기절한 뒤 또 덤비고 심판들이 와서 말리려고 하지만 손도 못 대는 상황. 그리고 이때 찾아온 한 남성. 담당 일진 피클, 분명히 옥상에 육포 말리듯이 말려놨는데 도망가버려 개빡 돌아버렸죠. 뇌절 해설이 아닙니다.
餌を取られると本能的に。
진짜 진심으로 도시락이 빠져나와 빡 돌아버렸습니다. 그리고
俺のおもちゃだ。
도시락 주제 주제 파악 못하는 잭, 개판이 되기 직전 오마와 바키가 피클과 라이안에게 하이킥을 꼽죠. 도시락 잭은 신경 쓰지도 않는 상황. 바키는 피클에게 발리고 나서 구질구질하게 굴던 잭을 말렸던 것처럼 말리는데
あんたはもうファイターとして終わりなんだよ。終わりだよ兄さん。
하지만 끝까지 추하디 추한 잭은
他人が決めた勝敗などいずれ必ず決着をつける。
정신승리라고 추하게 물러나죠.
やりたくなったらいつだっていいさ。
그리고 남아있는 피클, 도시락 일호일호는 건드리지도 못하고
関係ねえやつはすっこんだ。よし。
오마가 피클을 달래줍니다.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 리얼 개쩌리 도시락 일호일호. 마지막 삼 경기 전 미국산 깡패 아담 더들리는 화장실을 가는데
おめえは
일본산 양아치 치하루를 화장실에서 마주치고
てめえは
양보 싸움을 해버립니다. 먼저 양보 당하면 지는 치열한 승부.
おい、アメリカ野郎。生きてえなら生きてえってはっきり。
やろう。
양보라는 사람이 이기는 싸움. 같은 시간 삼 경기 바키와 오마는 경기 준비를 하죠. 바키 세계관 최강자 유지로와 우승자 마찬 켄사이도 없는 된장 빠진 된장찌개 같은 대항전. 대기실에서 오마는 수면 시뮬레이션으로 훈련을 하고 마찬가지로 바키도 실제 섀도우 복싱을 합니다.
バキさんが戦っているそいつ、元統一世界ヘビー級アイアンマイケルその人だ。
심지어 바키는 인간이 아닌 생물과도 싸웠었죠.
キックだ。
다시 현재 마지막 경기 준비를 하고
最終試合です。
あの時なんとなくそんな気がしてたんだ。
운명적으로 서로를 알아봤던 두 사람.
この人と戦うんだなって。
俺もだ。
선빵을 지른 오마. 하지만
こちらから行かせてもらう。
그대로 쓰러져 버립니다. 공격당했다는 것조차 모르는 상황.
ダウン。
何が起こった。
익숙한 이 기술.
れいてんごびょうか。ゾーンを使える人が俺以外にもいたなんて。
상대방의 공격을 당했다는 인지도 못할 정도로 빠른 속도로 사각지대를 파고들어 공격하는 이마이 코스마의 존. 마찬가지로 바키도 절대 방어 올리버한테 비슷한 기술을 썼죠.
いい感じだ。大変なスイッチを押してしまったよ。行かせてもらう。
갑자기 쓰러졌던 언체인, 바로 옆에서 직관 중인 교도관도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모르고 있습니다.
西洋人である我々にはハイレベルなバトル。
씨씨티비를 돌려보는데 영 점 이 초 만에 주먹을 뻗었고 일 초 만에 언체인은 쓰러지죠.
あの、なぜ無抵抗なのか。
언체인이 저항도 못했던 건 사람의 반응을 영 점 오 초 뒤에 하는데 바키의 주먹은 그것보다 빠른 영 점 이 초이기 때문.
これはきつい戦いになるよ。
이번에도 공격을 허용한 오마. 하지만
どうなっているんだ。
오히려 통증을 느끼는 바키. 오마는 공격을 받는 순간 근육을 조여 단단하게 만드는 기술, 불괴를 쓴 것.
こいつ。
なるほどね。
불괴를 눈치채 바키는 바로 파괴해버립니다.
笛を解いたのか。
あのバキという男、己の全体重を拳に乗せた。
모든 관절을 고정한 채 공격해서 폭발적인 힘을 내는 강체술. 과거 바키는 올리버와의 싸움에서 극단적인 방어 자세를 깨뜨리기 위해 사용했었죠. 이번에는 주먹을 먼저 맞아 데미지를 줄인 오마.
やるじゃねえか。ばっかじゃ悪いよな。ニコ
난타전 끝에 바키는
ペンだ。地獄だぞ。
과거 공중제비를 돌게 했던 편타를 사용해버리죠. 온몸에 힘을 빼서 몸 자체를 채찍화시키는 편타. 유지로에게 제대로 맞았었죠.
殺傷力は低く、苦痛は絶大。ベンダ。
편타는 살상력이 낮지만 고통은 말이 안 됐었고
に費やされる。そして
공중제비를 돌았던 바키.
바키도 유지로에게 편타로 대응했었지만 멀쩡했던 유지로. 이상해진 유지로의 피부, 강제로 힘을 줘서 근육을 수축하는 것은 오마의 불기와 비슷하지만
右手を叩いた痛みが左手を叩くことで軽減するように、鞭打による痛みを分散。
오마의 불기와 다르게 단순히 근육을 단단해지게 수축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에게 고통을 줬었죠.
歯を食いしばり、目力もいっぱいに、胸、絞り、さらには各部位、動かぬまま五体すべての筋繊維、全身運動の苦痛に皮膚の痛みを分散。
단순히 몸만 단단해지는 것으로 편타를 막을 수 없어 오마도 공중제비를 돌아버리죠. 오마는 관절기를 써서 대응하지만 이번에 바키는 온몸을 기화시켜 최고 속도를 내는 바퀴벌레권을 사용하죠. 몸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녹이고 녹여 액체가 아닌 기화 수준까지 가볍게 만들어 돌진하는 것.
見えなかった。
하지만 튕겨나간 바키, 오마는 바로 공격하는데 이번에는 가쿠 해왕의 필살 방어기 샤오리를 사용하죠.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모든 힘을 빼서 공격을 흘리는 기술. 인간은 공격을 받을 때 무의식적으로 힘을 줘서 경직을 일으키지만 인간의 본능을 극복한 궁극의 기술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도시락 이후의 마하펀치까지 샤오리와 비슷하게 온몸에 힘을 빼 관절을 무한대로 만들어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오마는 관절기로 대응하는데 바키는 바로 기술을 베껴버립니다.
一度見ただけで柳を。
あなたは疑いの余地もなく。
마무리를 하려는 바키. 하지만 이번에도 튕겨져 나가버리죠.
大政
月神か。
가부를 사용한 오마, 일시적으로 혈액순환을 빠르게 해서 수명을 깎는 대가로 강해지는 것. 그리고 바키도 악마의 등을 보여줘버리죠. 기술은 없고 안면 붕괴권만 사용하는 두 사람.
強きを求め
모두의 예상대로 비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때
なんだ。
막타충 유지로가 나타나버리죠.
変われ。ニコ流。奴の技を継ぐ男か。
경험치를 빨려는 유지로.
いいところだったんだぜ。
だからだ。
개 뻔뻔하게 막타를 요구하고
これは俺たちの勝負だ。邪魔すんじゃねえ。
이때 반대편에서는 맞짱 쿠로키가 왔습니다.
貴様もか。
この木の正体。
자세를 잡은 두 사람. 하지만
やめじゃ、やめ。
시부카와는 두 사람이 싸울 기회를 만들어준다고 하고 일단 비긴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この黒木、しこと聞いたぞ。
今日がそがれた。
두 사람이 가자마자 싸우려고 하지만 짧은 시간에 얻어터진 두 사람.
次やるときを楽しみにしてるよ。
俺もだ。
찐 무승부로 끝난 승부. 경기가 끝난 후 도착한 정의충 아코야.
俺の感覚は正しかった。
그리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패배를 알고 싶지만 경기장엔 늦게 온 외계인 그 자체 흉악 사형수들.
正義執行。
마지막으로 승부가 나지 않은 두 사람. 팔씨름마저 무승부로 끝나버리죠. 제 채널에 다시 와주셔서 시청해주신 분들은 많은데 구독료는 낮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독자 형님, 이 레츠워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